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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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도 기다리시던 디아 토크쇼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게스트 한 분을 모셨는데요. 자, 디아블로의 마술사 우리 상상상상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상상상님, 자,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우, 반갑습니다.
어, 어, 야, 여기를 오게 되다니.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예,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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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어, 반갑습니다. Hi.
아니, 이게, 잠깐만, 이건 예정이 없던 건데요? 잠깐만, 일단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니, 뭐.
잠깐만, 잠깐만, 이거. 오늘 상상상상님을 모셨는데, 오늘 상상상상님한테 제가 몇 가지 또 궁금한 것도 있고, 어, 여러분들 많이 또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몇 가지 좀 질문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자, 디아블로 어, 스트리머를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근- 예.
네, 그쵸, 그쵸. 네.
근데 디아블로를 예, 언제부터 하셨는지?
요번에 레저렉션 오픈했을 때부터 네, 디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네.
아, 레저렉션 하면서요.
네네.
아, 그러면은 이 전에는 혹시 안 하셨던 건가요?
아, 전에는 이제 그 어렸을 때 그 이제 학 친구들하고 이제 디아 오리지널, 예, 오리지널 때 이제 확장팩까지 해가지고 그때 좀 열심히 하다가 그리고 이제 뭐 다 비슷하겠지만 이제 다른 게임 막 하고 뭐 사회생활 찌들고 뭐 하다가 레저렉션이 빵 하고 나온다고 했을 때 하, 이건 해야지, 이것은 해야지 하면서 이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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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그, 아, 그때부터요. 스트리머로 이 세계로 또 접어드셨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런데 기존, 어, 기존에는 혹시 그럼 다른 직업을 갖고 계셨던 건가요?
네, 원래는 이제 뭐 처음에 이제 소개를 드려 주셨다시피 이제 그 이제 마술사로 이제 활동을 하다가 네, 뭐 킹시국이 오기도 하고 이제 여차저차 좀 그래서 이제 어, 활동을 하다가 이게 킹시국에 걸리니까 행사가 없어요.
네. 음, 네. 네.
어, 행사도 없고 이제 뭐 회사도 이제 좀 문제가 생겨서 나오게 돼서 이제 백수 생활을 하다가 제가 이제 그 인터넷 방송을 좀 계속 하고 싶다라는 이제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 저도 나이가 이제 뭐 나이다 보니까 좀 도전이 좀 무섭기는 했는데 이제 뭐 코시기국이도 하고 하, 한번 이럴 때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예, 시작을 하게 했어요.
아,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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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야, 그러면은 이 마술을 좀 잘하실 것 같은데 한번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아, 마술이요?
네. 그럼 마술 한번 한번 볼까요, 우리?
네. 일단 뭐 간단하게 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많은 걸 기대하지 마세요.
예.
자, 일단은 어, 이제 마술이라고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 좀 의심을 좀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의심도 테스트부터 네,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은 이제 멀더님 혹시 마술 평소에 많이 보셨어요?
네. 아, 저 마술 안 믿어요. 마술 다 가짜 아닌가요?
아니, 아니. <laughs> 잠시만.
마, 예.
아니, 시작부터 아니, 아, 안 믿어요?
형, 형들 마술 다 가짜 아닌가?
네.
이 머- 머리 벗겨지는 마술 누구야, 씨.
아. <laughs> 자, 일단은 아, 좀 불안하긴 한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예.
일단은 말 그대로 의심도 테스트거든요. 제가 좀, 네, 좀 바리바리 싸웠어요.
아, 네네. 괜찮아요.
네.
아, 네네.
자, 일단은 어, 이제 검정색 네모난 판이 있고요. 이제 하얀색 점이 몇 개가 있죠?
네.
점 한 개, 한 개 있는데요?
네, 점 한 개가 있습니다. 한 개가 있어요.
네. 어, 한 개인데?
자, 뒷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면에는 네, 몇 개가 있죠?
네. 네 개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뒤에는 몇 개가 있었죠?
한 개요.
자, 신호를 주게 되면은 놀랍게도 세 개가 됩니다.
네.
어? 아, 더 놀라운 건요. 신호를 주게 되면은 놀라지 마세요. 여섯 개가 됩니다. 따란! <laughs> 아, 어떻습니까?
지금 경찰서죠?
<laughs> 아, 왜요? 아니, 진짜, 진짜요. 자, 다시요.
어.
자, 지금 여섯 개입니다. 아, 믿으셔야 돼요.
네.
네, 이 마술을 보여주는 이유가 마술을 좀 믿어달라고 지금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예, 여섯 개. 네. 아, 믿어, 아.
네, 믿으셔야 됩니다. 이제 몇 개, 이제 몇 개죠?
다섯 개요.
아니, 믿어달라니까요.
예, 믿을게요.
아, 네, 몇, 그럼 몇 개죠?
다섯 개요.
아, 여섯 개라니까요.
아, 여섯 개요.
야, 그렇죠.
여섯 개요.
<laughs> 아니, 믿으라니까요.
여섯 개. 어, 저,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지금 옆에 계신 분부터 먼저 좀 이렇게 정신교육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렇게, 예, 여섯 개.
네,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섯 개, 여섯 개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퀴즈를 내겠습니다. 그럼 뒷면에는 몇 개였죠?
네. 세 개?
세 개죠. 자, 근데 다시 한번 신호를 주잖아요.
네. 네.
놀랍게도 와우, 하나로 돌아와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어휴.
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자, 더 놀라운 거냐?
네.
다시 신호를 주잖아요. 네 개가 됩니다.
네.
Wow! Yes!
와.
<laughs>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와. 혹시 이거 경, 이거, 이거 혹시 경로당에서 보여주신 거 아니에요?
네. 네? <laughs>
이거 <laughs> 왠지 할아버지들 좋아하실 것 같은데? 할아버지들.
경로당.
예.
아니, 이걸 경로당에서 왜 보여줍니까?
마술의 세계. 디아블로도 맞추신다고 합니다.
예?
예. 예, 디아블로도 맞추신다고요.
<laughs> 아니, 아니, 그런 얘기는 없었잖아요.
예? 예.
디아블로 어떻게 맞춰요?
디아블로 맞추기. 자, 갑니다.
아, 예?
자, 디아블로 맞추기 갑니다, 여러분들.
아니, 아니, 디아를 어떻게 맞춰요? <laughs> 진짜.
자, 디아블로 맞추기.
아니, 어, 뭐, 뭡니까?
자, 미확인 횃불을 예, 지금 가지고 왔는데 수치를 맞추신다고 해요.
네. 예.
디아블로, 예, 수치 맞추기.
아니, 아, 아, 수치 맞추기.
예.
아, 우선 첫 번째 요 이제 이 횃불 같은 경우에는 아, 조심스럽게 바바리안 좀 예상을 해봅니다.
네. 아, 바바리안 예상하신다고요?
예. 자, 바바리안, 아, 십오, 십이.
예. 십오.
네.
바바리안 십오, 십이.
네.
어, 직접 가보세요.
네.
예, 이거 혹시나 사기라 그럴 수도 있으니까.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바리안 십오, 십이.
아, 시청자분 거 좀 받아들여서 십오, 십삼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십오, 십삼 바꾼 거예요?
네. 네.
바바리안 십오, 십삼.
자, 바바리안 십오, 십삼입니다. 예.
바바리안 십오, 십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원, 투, 쓰리!
투, 쓰리. 와, 정확하게 틀렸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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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틀렸어. 와, 이렇게 틀릴 수가 없는데? 와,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팔라딘, 팔라딘 이십, 이십.
팔라딘.
어? 팔라딘 으뜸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으뜸 얘기라는 겁니다.
아니, 아니, 으뜸이 쉽지가 않은데 그냥 으뜸을 그냥 얘기를 하신 거예요?
팔라딘 이십, 이십. 아니에요. 이게 지금 감이요. 이게, 어, 이게 확률, 저는 이제, 저는 마술사는 아니에요.
네.
마술사가 아니니까 저는 이제 과학적으로 들어가거든요.
오.
이게 미국 하버드대에서 옛날에, 어, 이게 연구를 했는데, 어, 지금 시점이 지금 초 단위로 가고 있어요.
아, 예. 오.
초 단위로 딱딱 지나가는데,
네.
자,
어, 일단 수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라딘 이십, 이십 갑니다. 하나, 둘, 잠깐만, 똑같, 똑같은데?
어! 잠깐만! 강, 자, 뭐야, 강령술사인데.
똑같, 뭐야?
어, 잠시만요. 저거.
잠깐만요. 쌍둥이인데?
십구, 십오.
아, 이겼다!
아! 씨!
와, 이겼어! <laughs> 야, 이겼어! 야, 이거 뭐야, 근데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근데?
아니, 왜, 이거 일 차에 뭐야, 이거!
어, 근데 이거 어떻게 이게 마, 이게 똑같을 수가 있지?
아! <laughs> 수치 낮은 사람 벌칙받기 어떻습니까?
와, 이거 아, 수치 낮은 사람이에요?
네. 자, 그럼 휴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예, 오케이, 휴지. 어, 진짜, 어, 어.
응.
안 들어가요?
응. 응. 응.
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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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정신병원이죠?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우리가, 어, 진짜 이거는 좀 심도 있게 봐야 되는 게 있어요.
네. 아, 이제 좀 진지해지는 시간이군요. 네.
네.
천천히.
이번에 디아블로 패치 소식이 나왔죠?
네.
심지어 테스트 서버도 나왔습니다.
네. 테스트도 직접 좀 해보긴 했습니다.
아, 테스트도, 아, 해보셨어요?
음. 네네, 해봤습니다. 많이는 못 해보고, 일단은 이제 어떻게 되는지 대충 좀 알긴 알아야 될까.
아, 네.
제보를 주셔가지고, 예, 좀 한번 해보긴 했습니다.
네.
네.
아, 그 어떻게 좀 뭐, 뭐 달라진 게 있던가요?
아, 사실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아, 저도, 어, 저도 지금 해보니까 뭐가 뭐 따로 뭐, 뭐 달라진 게 없어요.
<laughs> 네. 음.
대표적인 게 캐릭터들, 이제 비주류 캐릭터들을 좀 높, 이제 안 쓰던 스킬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높이 사겠다.
네. 네네.
예, 요런 내용들이 좀 주류를 이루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뭐 이제 스킬도 안 쓰던 스킬을 좀 주류 스킬로 만들겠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아, 예.
예, 저도 들었습니다.
예, 그죠?
지금 너무 지금 디아블로 자체가 수학 공식처럼 꼭 이렇게 가야 된다, 꼭 요렇게 딱 정해져 있는 게 많아요.
네. 음.
그래서 뭔가 조금 어긋나면은 제가 지금 방송하다가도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굉장히 이제 많이 혼나요.
<clears throat> 네.
<laughs> 네, 네, 많이 혼나서, 예, 뭐 왜 안 먹냐, 저거 왜 안 찍냐, 저거 저렇게 하는 거다.
아, 예. 혼나죠. 예. 잘못하면 혼나요. 네.
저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이런 게, 이런 게 있는데 좀 더 다양성을 가지고 좀 다채로운 캐릭터가 생기는 것 같아서, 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네.
아, 맞아요. 그 점이 저도 상당히 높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어차피 디아블로라는 게, 어, 엔드 컨텐츠가 피케이 또는 앵벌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예, 피케이 또는 앵벌인데 이 다양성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제 캐릭터들의 이런, 어, 육성 방법이 생기는 거.
이런 거는 정말 저도 좋게 보거든요.
저는 좀 그 이제 걱정이 이게 좀 이렇게 다 뭐 새로운 거 나오는 거는 굉장히 좋은데 디아 하시는 이제 디린이 분들은 많이 느끼실 겁니다.
네.
제가 좀 디린이 입장에서 얘기를 드리면은 좀 복잡해요.
아,
일단은 뭐 루너드를 이제 그나마 스킨을 입히면은 그나마 좀 괜찮은데 뭐 이제 루너드라든지 또는 이제 레어 보는 법 뭐 이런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 네.
진짜 이거를 뭐 공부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너무 또 방대한 양이 생겨버리면은 만약에 이제 뭐 너무 이제 그런 거 익히다가 좀 지칠 수도 있어서 네, 좀 그런 부분은 좀 걱정이 되네요.
네. 아.
네.
아, 그쵸. 그리고 신규 아이템 나오는 거, 또 ladder가 나오는 거, 이 세 가지가 어, 쓰리 쿠션으로 정말 멋지게 나올 것 같으니까 이거는 기대하셔도 될 것 같고, 레저렉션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딱 오셨는데 좀 접으신 분들도 많거든요, 사실.
네. 음. 맞아요. 뭐, 뭐 이렇게 와가지고 저도 채팅창 보면은 뭐 상상님 뭐 이제 저 이제 뭐 접습니다.
네. 네.
뭐 할 거 다 해서 접습니다.
네.
뭐 이렇게 딱 그러신 분들이 더러 보입니다.
네.
네.
아, 자, 그러면 우리, 어, 상상상님 또 앞으로 계획 한번 듣고 오늘 또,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예.
어, 일단은 뭐 지금 뭐, 어, 이제 레저렉션으로 지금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네, 앞으로도 이제 뭐 열심히 또 유튜브 활동, 네, 또 디아블로 열심히 또 활동을, 어, 하도록, 네, 또 다양한 콘텐츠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네, 가끔씩 한 번씩 놀러와 주셔서 인사 건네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가끔 놀러와 주세요.
네.
네.
아, 우리 상상상님 많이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 되게 재밌게 하시니까 오셔가지고 예, 한 번씩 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얼굴은 공개하시고 하시죠?
네. 네. 맨날 이렇게 해놔서 이제 얼, 얼굴은 헐 대로 다 헐었어요.
예. 네. 아, <laughs> 아, 근데 그 점이 대, 예.
<laughs> 제 방송 오신 분들은 예, 이미 다 너무 보셔가지고, 예.
아, 근데 그 점이 좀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이제 사실 이게 꾸미고 와, 나와야 되니까, 아, 저는 이게 얼굴을 평소에는 못 가겠더라고요.
음. 저, 저는 안 꾸미고 나가요.
아, 안 꾸미고 나가요?
<laughs> 그냥, 그냥 이렇게 하고, 네, 이, 이게 꾸민 겁니다.
아, 그냥 있는 그대로? 예.
예.
아, 근데 되게 말끔하세요.
아,
저는 사실 안 꾸미잖아요?
<laughs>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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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요?
그러면은 저는 약간 음스 스타일이거든요. 예. 자, 그러면은 우리 상상상님 그냥 보낼 수가 있나요?
네. 뭐 있습니까?
없죠. 예. 우리 랜덤 뽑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물입니까? 아, 제발. 아, 아, 예, 요거 하겠습니다.
오!
예, 예. 크, 크로마키 색인데.
와.
뭡니까? 뭐죠?
자. 와, 초콜릿. 초콜릿. 잠깐만요.
아, 진짜 왜 맨날 뽑는 거마다 막 이 모양이야. 아, 씨, <laughs> 진짜. 미치겠네. 아, 이 뭐야 이게.
자, 초콜릿 되셨습니다.
아,
자, 이름하여 가나 초콜릿. 자, 나가도 아닌 가나.
와, 와, <laughs> 저걸, 아, 아,
자, 나가. <laughs> 자, 우리 가나 초콜릿. 자, 당첨되셨고요.
아, 감사합니다. 이, 이게 또 한때 없어서 못 먹었던 초콜릿 아닙니까?
예. 예, 없어서 뭐, 예, 없어서 뭐, 이건, 이건 없어서 못 먹던, 없던 거예요.
예. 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케이. 자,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자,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자, 나가로 하고.
음, 맛있겠네. 음.
자, 오늘도 또 우리 여러분들 끝까지 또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의 말씀, 자, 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예, 풍족하고 멋있는 컨텐츠로, 예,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